행복을 전하는 성빈교회. 팔일오 광복절 감사 예배. 여러분은 뉴스를 볼 때 어디에 관심이 있으십니까? 부동산에 관심 있으신 분도 있을 것이고 저는 코로나십구 소식에 관심을 가지고 봅니다. 방글라데시는 난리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백만 이상이 확진되었다는데 정부도 포기한 분위기입니다. 선교사님은 딸이 셋이에요. 우리의 기도가 절실하게 필요하구나. 다른 선교사님은 중국에 계셨다가 추방당하셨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멘토가 한 분씩 있으면 참 좋겠다. 모태신앙이 참 좋다는 거예요. 선조들로부터 믿음을 배울 수 있고. 바나바는 영혼을 춤추게 하는 사람, 배척당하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줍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 회심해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잖아요. 신천지가 한창일 때 전화가 왔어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다닌 것 맞습니까? 새신자가 전에 다닌 교회를 성빈교회라고 적은 거예요. 검증하는 거예요. 믿어주는 거예요. 그는 참으로 거듭난 사람입니다. 사울은 결국 거기서 배척당합니다. 바울이 마가를 배척하는 거예요. 실수를 했다는 겁니다. 바울이 배척당할 때는 바울 편에 서고 마가가 배척당할 때는 마가 편에 선 것이 바나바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위로자를 파라클레시스, 보혜사는 파라클레토스, 어원은 파라칼레오, 격려하다, 위로하다. 그 구브로는 헬라 문화에 속했고 레위족은 히브리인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얼마나 정교한지 알려줍니다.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어찌어찌 하다 이사를 와서 다니게 되고 눈에 띄어서 성빈교회를 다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 일찍 피고 일찍 시든 사람들은 라떼를 찾아요. 라떼는 말이야. 오늘 나의 연약함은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의 강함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바나바가 있으니까 교회가 점점 커져가는 겁니다. 십삼 년째 고향에 처박혀 있는 바울을 바나바가 기억하고 찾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처음 불린 곳이 안디옥 교회. 자기와 동일한 권위와 권력으로 사역을 하게 하기가 쉽습니까? 바울이 춤추는 거예요. 바울의 토대는 바나바의 위로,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예수님 닮은 사람, 그를 착한 사람이라고 해요. 성령님께 내 삶의 주도권을 넘기는 것은 오직 믿음이 충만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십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았더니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출신 성분이 같습니다. 이 나라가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이 십자가를 세워주시고 여기까지 오게 한 줄로 믿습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 감사합니다. 나의 전부가 되시고 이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 교회 문 나서서 주차장에 갈 때 욱하신 적 없으세요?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내가 올라올 때 기도의 골방으로 들어가십시오. 염려는 내게 맡기고 염려하지 마라. 성령의 모습이 내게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예수 제대로 믿으면 행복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고.